자, 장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영멜명이라고 새로운 괴이 강화를 통해서 장비가 업그레이드가 좀 됐어요. 아크에는 회성이랑 밧조블랙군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곳, 인곳을 조금 바뀌었는데 간파 삼에 일일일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더 보다 좋은 스킬이 가능할 것 같아서 한번 구성을 짜봤고, 구성은 이제 간파 육과 이제 우리 아크에 있는 광용증, 그 다음에 약특을 이용해가지고 회심 백을 챙기는 세팅입니다. 그러면서 광용증이 있기 때문에 전화위복이랑 광용증의 영향으로 공격력이 더 올라가고요. 기존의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떨어짐 없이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격 삼과 공격 사가 있죠. 그래서 상당히 강력한 공격 세팅이 완성됐는데 향응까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좋다고 볼 수 있어요. 다만 기존 장비와 조금 차이점을 생각한다면은 밧줄블랙군이랑 회신격 속성이 일씩 떨어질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 인주를 따로 낄 수가 없어가지고 딱 요 정도로 유지를 시키면서 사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우리 디아블로스, 괴이 백렙 디아블로스 하고 있었죠? 그거 한번 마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괴이 백렙 디아예요. 괴이 백렙 디아고 지금 위치가 지하에 있는데 과연 어떨지. 어, 목표는 오 분 컷이지만, 어, 최대한 노력만 해서, 어, 예쁘게 깔끔하게 나오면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오 분 컷 했으면 좋겠다잉. 이렇게 일단 나쁘지 않게 들어갔고요. 그렇지.
Hope you've got insurance!
남 <clears throat> 두 번까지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러기는 어려울 거야. 리바이.
This is for my fellow hunters!
그렇지. 오늘 빨랐다. 이거 빠른 김에, 아, 그냥 박아? 그래, 냅다 박아.
You listen to me now!
맵 이동을 해. 빠른 김에
Bye-bye! Take that!
그냥 해보자.
No more Mister Nice Guy!
그렇지.
번자. 그렇지. 좋아요.
You're done for!
똥꿀. 그렇지. 풀리면 벌레철새 연마 한번 해주고. 아이고, 문교정 왔다. 어, 이러면 안돼. 귀 나이스거든요. 좋았어. 할 수 있다 이거. 각 섰어요.
Doing great.
뭐야 이거. 뭐가 막는 거야. 때려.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잘하면 진짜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나 준비해.
Get ready!
그렇지, 잘 피했어. 찌르고, 찌르고. 안 돼. 아, 푸게 맵 이동을 하네. 아니 근데 나쁘지 않아 진짜. 좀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지, 여기서 만약에 대경직 터져준다면 진짜, 진짜 더할, 더할 나위가 없는데. 그리고
You're done for!
이거 잘하면 되겠다. 한 번 더. 안 돼.
해골이다.
No more Mister Nice Guy! This is gonna hurt!
찌르고.
No more Mister Nice Guy!
잘하면 오 분 되나? 될 것 같은데? 끝내. 와우. 어? 잠깐만, 육 분인가? 아, 육 분 딱이야. 아깝다. 한 대만 덜 맞았어도. 어쨌든 요렇게 디아블로 육 분을 했네요. 아, 아쉬워라.
Faster!
일단 장비 다시 보여드리면 암명멜명잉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광룡증을 사용한 세팅이다. 기존 세팅보다 광룡증과 전화위복이 더 있다는 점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유바. 아따, 아쉬웠다. 오 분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래도 좀 깔끔하게 나왔나? 물약 하나 먹었죠? 물약 하나 먹었나봐. 아쉬워. 물약 하나 먹는 시간 뺐으면 됐겠다. 에이.